Hello everyone, welcome to 이근철's Talklish New York Story 2222240. 네, 그렇다고 뭐 22,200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여러분. 네, 240가지의 다른 상황. 쌤요, 240가지밖에 안 됩니까? 뭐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철저한 커리큘럼에 의해서 여러분이 여행 갔을 때에도 기껏 해봐야 먹고 이동하고 자고 물건 사고 뭐 박물관 가서 견학하고 이런 거밖에 없어요. 기껏 해봐야 10가지 상황. 근데 그것들을 아주 체계적으로 제가 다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을지 에피소드 58, 58번째 에피소드 출발합니다. Ready? Here we go! 자, 여러분 지난번에 캠퍼스를 쫙 거닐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룸메이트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그렇죠? 카페에 들립니다. 그런데 지미가 decaffeinated coffee, 예, 디카프 커피를 시켰어요. 그런데 이 디카프 커피를 뭔지 구분할 수가 없네. 뭐라고 써 있는 거지? 맛을 봐야 되나? 자, 그래서 오늘은요 주문한 커피 확인하기입니다. 디카페인 커피를 찾아라! Today's key pattern. 자, 오늘의 키 패턴은요, 여러분 무엇이 궁금할 때 물어보는 것은 what이 제일 흔하지요. 그렇죠. 근데 아무것도 모를 때는 Hey, what is decaf? 물어볼 수 있습니다. 뭐가 decaf 커피인데요? 나 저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I don't know anything about that. 이런 뜻이지만 which라고 하는 것이 쓰이잖아요. 그러면 이것 중에서 무엇인데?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패턴은요, 몇 가지 중에서 여러 가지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물어볼 때 선택을 할 때에는 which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W-H-I-C-H. 자, 뭐라고요? 여러 가지 중에서 which, which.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Which is decaf. D-E-C-A-F는요, decaffeinated coffee를 줄여서 decaf이라고 하죠. Decaf, decaf. Which is decaf? Practice more. 자, 여러분과 함께 앞에 나왔던 key expression, key 패턴을 가지고 패턴 뒤에다 다른 걸 집어넣으면은 이거를 10가지, 100가지 혹은 1000가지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240 곱하기 1000 해보세요. 몇 개가 나오나. 오우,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10,000가지 이상 막 10만 가지까지 쭉 늘릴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언어의 창조적 측면 아니겠어요? 자, which is decaf. 오늘의 패턴은 뭘까요? Which is today's pattern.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 해볼까요? Alright.
진실이 뭐야? 진실을 얘기해봐 라고 할 때, 그죠? 예. Which is the truth? Which is the truth? 아시겠죠? Which is the truth예요. T-R-U-T-H. Which is the truth? 됐고요. 자, 두 번째는요. 예. 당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면 본인께 뭡니까? 당신께 뭡니까? 라고 할 때, 그죠? Which is yours? Which is yours? 주의하세요. Your 하면 당신의 이란 뜻이고요. Yours 하고 s가 있어야 당신의 것이란 뜻입니다. 이 중에서 당신께 뭐예요? 이 중에서 which is yours? Which is yours? 그렇죠? Which is the truth? 맨 마지막으로 아, 그녀의 침대가 어느 거예요? Which is her bunk bed? Which is her bunk bed? Which is her bed 해도 되고요. 이게 2층짜리 침대 있죠? 그러니까 꼬마 아이들 보면은 1층 자고 2층 자고 바로 올라가서 잘 수 있잖아요. 그걸 군대 같은 스타일의 그런 침대다 해서 bunk bed라고 합니다. B-U-N-K. 이것도 좀 어려우면 그냥 which is her bed? Which is her bed? 어디서 자야 돼요? 라고 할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Today's review time. 자, 오늘은요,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 거예요? 여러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무엇인데요? 라고 물어볼 때에 혹은 여러 가지 중에서 무엇인지 몰라서 궁금해서 가리킬 때에는 which is, 뭐가 카페인이 없는 커피야? Which is decaffeinated coffee? Hey, which is decaf? Which is decaf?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Alright, you did a good job. Alright, the sneak preview for the next episode. 뉴욕 생활을 하면서 휴대폰 없이 지내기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잘 버텨오고 있는데 드디어 휴대폰을 살까 말까 고민인 것 같습니다. 휴대폰을 살까요? 안 살까요? 다음번 에피소드 기대해 주세요. So make sure to join me later.